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트론의 흐름에 있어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는 비트토렌트의 추세와 투자 성향에 맞는 대응 방법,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코인 전문 방송입니다. 평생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가상화폐 유튜브 채널인데요. 저희는 금전 요구와 후원 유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토렌트는 사용자들에게 파일 공유를 유도하고 보상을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진 트론 플랫폼 기반의 디지털 자산인데요. 트론과 더불어 후오비 글로벌의 대표인 저스틴 선의 사업 구상이 있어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후오비 글로벌의 홍콩 라이센스 취득 및 본사 이전 계획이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SEC와의 코인 유통 관련 소송이 마무리될 경우 매우 강한 상승 빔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는데요. 하지만 이런 흐름에 대한 정보를 다 안다 해도 손쉽게 대응하고 누구나 다 수익을 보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투자 리포트를 준비했습니다. 저 역시도 처음 투자할 땐 단순히 차트만 보면서 매매했는데요. 수익보다 손실을 볼 때가 더 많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매매를 하다 보면 어떤 정보가 유용한지, 진짜 호재와 악재는 무엇인지, 그리고 그에 따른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에 따라서 수익은 천차만별이고 특히 개인 투자 성향에 따라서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알짜배기 정보와 대응 방법만 담은 투자 리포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안에는 우리가 집중해야 할 코인과 투자 포인트, 그리고 호재와 코인의 가치 분석, 차트 분석 등등 투자 전반에 걸쳐 고려해야 할 점과 지식을 집대성해 뒀는데요. 특히 성향에 따른 단기 투자와 중장기 투자 등 상황별 대응 방법과 목표가를 따로 준비해둔 만큼 큰 도움이 되실 건데요. 이렇게 확실한 정보가 담긴 투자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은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하단번호 010-6633-0319번으로 숫자 2 혹은 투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필요할 때마다 투자 리포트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보고서를 무료로 드린다고 해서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이번 영상의 히든 카드가 완성될 비트토렌트의 추세와 대응 방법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도 늘 말씀을 드렸어요. 이미 워낙 큰 폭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물량 소화는 다 끝났지만 여전히 반등에 성공하지 못하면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비트토렌트는 그냥 비트토렌트 자체만의 호재를 가져갈 수는 없는 코인입니다. 트론과 후오비 글로벌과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선 내년에 강한 상승 빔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도 홍콩과 관련되어 있는 후오비 글로벌이 홍콩 거래소에 연착륙을 하고 이에 따라 트론 기반의 모든 플랫폼들이 정상적으로 활용이 되기 시작할 때, 그때는 브릿지의 역할을 하는 바로 이 비트토렌트는 매우 강한 상승빔이 나올 것이라는 건 누구나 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게 언젠지 모르기 때문에 쉽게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힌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저점까지 밀렸는데도 불구하고 매우 많은 물량들이 이 라인에 쌓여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런 라인에서 물린 분들은 거의 버티지 못하고 다 손절을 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밀려서 이 라인에서 횡보하는 구간에서 많은 물량이 또 한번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또 털려서 나온 거죠. 매물 소화가 됐는데 이 라인에서는 계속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고래들 그리고 이미 이슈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계속 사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빠진다 하더라도 폭이 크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모아갈 수 있다는 건데요. 자, 물론 기간을 좀 짧게 잡아보면 물량이 좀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는 있습니다. 과거에 2021년 그 전에 매수를 한 물량들도 꽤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2, 3년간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쌓였다. 자, 그리고 이 라인에도 상당히 두툼한 매수 물량이 쌓여 있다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겠고, 일단은 반등이 한번 시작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는 가파른 상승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틱당 10%에서 20% 정도의 상승과 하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저점 반발 매수가 들어오면은 하루에 오늘처럼 20%까지도 치고 올라올 수가 있겠고, 그렇지 않으면 보통 10% 플러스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는 비트토렌트의 흐름이고요. 상승을 하게 될 경우에는 20% 정도, 그리고 빠질 경우에도 20% 정도까지도 빠질 수 있다. 자, 틱당 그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단기 흐름은 큰 의미가 없고 지금부터는 장기적으로 어떤 흐름을 가져갈지만 우리는 생각을 해보면 되겠는데요. 자, 일단은 밀린다 하더라도 그 밀리는 수준이 거기서 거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거의 0원에 수렴하고 있는 가격까지는 왔습니다. 자, 그러나 특별한 이유가 사유가 있지 않는 상장 폐지로 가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 즈음에서, 자, 이 라인 즈음에서 우리는 계속 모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업비트와 빗썸에서 상장 폐지가 된다 하더라도 이 비트토렌트는요, 후오비 글로벌의 든든한 후원자, 이런 후오비 글로벌이라고 하는 든든한 후원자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가서 팔아도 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낮은 가격으로 밀린다 하더라도 우리는 꾸준히 모아가고, 모아간 상태에서 한 번 정도 나올 수 있는 호재 때 쭉 치고 올라오는 과정에서 욕심 부리지 말고 요 라인 하단에서만 팔아주면은 충분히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흐름으로 이 비트토렌트는 대응을 해주셔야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분석과 전략을 통한 매매를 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요. 그래도 이해가 좀 어렵거나 좀 더 구체적인 대응 방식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010-6633-0319번으로 숫자 2 혹은 대응이 필요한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정확한 매매 타점에 대해서 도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을 볼 수 있는 이상으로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개별적으로 투자 성향과 대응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모든 대응 방법을 다 말씀드리지 못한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간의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 확실한 투자 포인트를 잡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 혹은 투자라고 문자 남기셔서 무료로 드리는 투자 리포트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큰돈 벌어서 졸업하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